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육십칠 쪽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이십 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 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 하심이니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 나아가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정말 하나님의 뜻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사울왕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은 두 지역으로 분열이 되어서 각기 다른 왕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유다 지파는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추대했지만 나머지 다른 지파들은 사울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하여 사울의 왕권을 계승하려고 했습니다.
다윗 왕을 따르는 세력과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따르는 세력 간에 오랜 시간 전쟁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다윗의 세력은 점점 강성해지고 이스보셋의 세력은 점점 약해졌습니다. 그러다 이스보셋의 세력이 와해되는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는데, 그 사건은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했던 군사령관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다윗 왕으로 돌아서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배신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 어제 새벽에 살펴보았지만 아브넬이 사울 왕의 첩을 통간한 것에 대해서 이스보셋이 화를 내었기 때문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왕의 첩을 건드린다는 것은 왕에 대한 모욕이자 왕권에 대한 도전을 의미하는 심각한 반역행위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보셋은 아브넬의 경고망동을 제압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스보셋이 왕이었지만 이스보셋보다 더 막강한 권력을 행사했던 실세는 군사령관인 아브넬이었습니다. 아브넬은 이스보셋이 자신을 무시하자 자기가 이스보셋을 왕으로 만들어 주었더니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자기를 유다의 개머리 정도로 무시한다고 몹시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보셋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과 유다 온 나라의 왕으로 세우신 맹세를 자기가 이루겠다, 이루게 하겠다면서 공개적으로 다윗을 지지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후에 아브넬은 비밀리에 다윗에게 전령을 보내어 자기가 온 이스라엘이 다윗에게로 돌아서도록 도와줄 테니 자기와 화친 조약을 맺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다윗은 뭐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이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이는데, 현실적으로 아브넬의 도움이 있어야만 이스라엘 온 나라의 왕이 된다는 것을 다윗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넬은 다윗의 자신의 제안을 수락하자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뜻임을 역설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본래 다윗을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세울 것을 요구했지만 아브넬 자신이 사울왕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억지로 왕으로 추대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아브넬의 제안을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자신의 제안을 찬성하자 아브넬은 부하 이십 명을 대동하고 다윗 왕을 만나러 헤브론을 방문합니다.
다윗 왕은 자기를 찾아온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을 위해 잔치를 배설하고 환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잔치석상에서 아브넬은 자기가 온 이스라엘을 모아 다윗 왕과 언약을 맺어 다윗 왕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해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말을 기뻐하며 그를 평안히 돌려보냅니다. 아브넬과 그의 일행이 돌아간 후 다윗 왕의 신복들과 군사령관 요압이 전쟁터에서 대승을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요압은 자신이 없는 동안 아브넬이 다윗 왕을 찾아와서 나눈 대화의 내용과 다윗 왕이 아브넬을 환대하고 그를 무사히 돌려보낸 사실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자, 이 사실을 안 요압은 다윗 왕에게 아브넬이 왕을 속여서 왕에 관한 동태를 파악하기 위해 정탐하러 온 것인데 그를 죽이지 않고 살려서 돌려보낸 것에 대해서 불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압은 다윗 왕 몰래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추격하여 다시 헤브론으로 데리고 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이십칠 절에서 아브넬을 성문 안으로 불러들여서 그를 살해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아브넬, 다윗, 요압 이 세 사람의 행동의 동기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세 사람들은 모두가 나름대로 자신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다고 말하고 행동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그들의 동기가 하나님의 뜻이 맞을까요? 먼저 아브넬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넬이 처음에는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했다가 다윗에게로 마음이 돌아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늦게나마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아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했기 때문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아브넬은 처음부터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사울 왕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내세워 자신의 정치적인 야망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보셋에 대해서 실망을 하게 되자 그를 배신하고 다윗에게로 돌아선 것입니다. 그는 다윗에게 자신이 도와주어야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자신의 존재를 과시하고 다윗 왕으로부터 자신의 신분과 지위를 보장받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야망을 실현하고자 처세술의 차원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요압의 행동은 어떻습니까? 정말 요압이 다윗 왕과 나라의 안위를 걱정하는 이 충정심에서 아브넬을 처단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역시 아닙니다. 그가 아브넬을 살해한 첫 번째 이유는 아브넬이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원수를 갚으려는 복수심 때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아브넬이 다윗과 가까워지면 자칫 자기가 자기의 입지가 위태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정적을 제거하려는 차원에서 그를 처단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 왕이 자기가 없는 사이에 아브넬과 중요한 조약, 조약을 맺으려 했다는 사실에 일종의 위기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요압 역시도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의 이익과 안위를 위해서 행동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일찍이 사무엘을 통해서 자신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자 계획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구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기보다는 아브넬의 정치적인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의 도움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고 하는 다분히 정치적인 방법에 의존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 사람들은 모두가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면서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정당성을 내세웠지만 사실 그들의 행동의 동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욕심과 생각에 따른 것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동을 하십니까? 혹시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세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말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속으로는 내 생각과 내 판단, 판단과 내 욕심에 근거해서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말과 행동보다도 그 내면의 동기를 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말과 행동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의 기자들은 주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다음과 같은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사십 편 팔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시편 백사십삼 편 십 절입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오늘 본문에 담긴 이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면서 정말 우리의 겉과 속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과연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원하는지 우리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아브넬과 요압과 그리고 다윗이 모두가 겉으로는 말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정작 그 마음의 동기는 자신의 정치적인 야망과 또 자신의 뜻을 관철하고 이루기 위해서 겉으로 하나님의 뜻을 강조하는 것처럼 포장하며 결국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했던 그들의 내면의 동기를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말은 하지만 저희들의 내면 깊은 속에서는 저희들의 욕심과 저희들의 생각을, 우리들의 저희들의 판단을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지는 않았는지 오늘 저희들의 마음 속을 들여다보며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이 있다면 저희들이 과감히 그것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항상 분별하고 그 뜻에 과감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고집을 포기하고 온전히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또 저희들의 마음과 말과 행동이 순수하게 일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먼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또 국내 정치와 경제 안정을 위해서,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땅의 전쟁 종식을 위해서, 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뜻을 알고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개인과 또 가정과 우리의 기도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시간 성령님 의지하면서 자유롭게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기도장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 주의.